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자, 금이 워낙 인기가 많아지다 보니까 사 퍼센트 배당을 준다라고 하는 금 커버드 콜까지 등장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투자할 수 있는 금들을 비교해드리고 냉정한 결론까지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메이저 운용사에서 신상품을 출시할 때 이 상품은 어떻게 운용되고 어떤 전략을 사용해서 어떤 목표를 추구한다라는 어, 그런 상품 설명 혹은 유튜브 혹은 블로그들을 많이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만, 신한에서는 그런 내용은 찾아보기가 힘들었습니다. 내 자산을 투자하는 입장에서 이런 월배당, 연배당 이런 체크하는 것과 이벤트 하는 것은 사실 뭐 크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은 안 들거든요. 근데 금 구십 퍼센트와 십 퍼센트의 옵션을 투자한다라는 그런 큰 컨셉인데 너무 많은 정보를 빼먹고 이런 홍보에만 열을 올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ETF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양자 컴퓨팅이라는 그런 큰 섹터에서 장기 투자를 할 때 이런 개별 종목을 투자한다라는 것은 이런 리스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급등할 때는 좋았죠. 그렇지만 하루 동안에 사십구 퍼센트나 빠졌고 삼십 불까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가격은 이십 불입니다. 그러니까 양자 컴퓨팅에 대해서 이십, 삼십 년 뒤에 혹은 뭐 십 년 뒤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큰 섹터를 장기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이런 상품 중에서 어, 리게팅 같은 이런 종목들을 각자 개별로 종목을 투자하기에는 좀 리스크가 크다라는 측면에서 여러 가지 이티에프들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되게, 어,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보여집니다. 솔과 라이즈에서도 이런 비슷한 상품들이 출시된다라고 하니까 ETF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가 공부해야 되고 또 장점들을 잘 파악해야 되는 그런 숙제들도 동시에 존재한다라는 거죠. 진짜 투자하고 싶으면요, 이티에프를 투자하시게 되면 오십 퍼센트씩 안 빠집니다. 오 퍼센트씩 빠졌어요. 그런데 어떤 종목들이 더 많이 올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ETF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금 투자하면서 배당까지 받을 수 있는 이티에프가 나온다라는 건데요. 삼월 십일일 날 배당을 사 퍼센트 주는 상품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금이 아니라 금 비스무리한 상품이다라는 거죠. 자, 북미 금 ETF 삼천만 달러 이상 열 개 정도를 추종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정보가 미리 안 나와 있고 유튜브에서도 되게 두리뭉실하게 얘기만 해놨기 때문에 일단 제가 여기까지 모은 정보들만 드릴 건데, 금이 아니라 금 비스무리한 거다. 이게 금 비스무리한 게 얼마나 큰 차이점을 가지고 오는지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기초지수도 케이디 한경지수를 추종하거든요. 근데 커버드 콜 추종하면, 커버드 콜 전략을 사용하면서 케이디를 사용하는 것은 제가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일단 이런 문제들도 좀 있다. 쟁점들이 많아요. 어쨌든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금을 투자할 수 있는 것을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해보면 안전 성향 그리고 공격적인 성향입니다. 금은 해외 선물이 끝판왕이에요. 레버리지가 스물네 배입니다. 제가 여기서 현업에서 칠 년 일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안전하게 모아가기에는 레버리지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일 퍼센트씩 세 번 움직여버리면 거의 뭐 칠십 퍼센트씩 팔십 퍼센트씩 빠져버리는 거죠. 얘는 투기성이 좀 강하다라는 측면에서 제외하고요. 그리고 금 관련된 이티에프들 중에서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것들 지디엑스, 지엘디, 뭐, 어, 또 지디엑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지디엑스, 지엘디, 아이에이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 뒤에 설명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케이알엑스 금시장이 가장 혜택은 많고 메리트가 있어요. 은행 금통장은 은행 가서 만들어야 되는 통장이기 때문에 좀 어르신들이 좀 많이 하는 특성이 있고, 이티에프는 장점이 절세 계좌에서 투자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혜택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어, ACE KRX 금현물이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보가 너무 없어서 사실 이제 유튜브까지도 봤는데요. 유튜브의 정보라고 해도 다르지 않습니다. 보니까 ETF 출시 예정이라고 하고 이런 상품 설명서를 확인해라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 세 가지가 장점이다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보면 금 시세를 구십 퍼센트 이상 추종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절대 불가능입니다. 절대 절대 불가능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 비스무리한 상품들을 열 개를 추종하겠다라고 했거든요. 절대 금 가격과 괴리가 상당할 것이다 라고 감히 예측해 봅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배당 수익률을 추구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안정적인 배당 수익률은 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원금을 까먹을 수 있는 커버드 콜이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추구라는 말로 교묘하게 또 빠져나간 모습인데 이런 거 함부로 썼다간 큰일 나기 때문에 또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지만 실제 커버드 콜에 대한 리스크나 혹은 그런 구조에 대해서는 설명이 매우 미흡했다라고 저희 생각이 듭니다. 절세 계좌는 혜택이 있으니까 이거는 맞는데요. 일단 일, 이 번은 절대 좀 불가능한 수치다라고 봅니다. 어, 그러면 이 신한에서는 왜 금, 이 현물 혹은 케이알엑스 금현물을 추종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캐디를 추종하면서 이 커버드 콜을 내놨냐라고 한다면은 ACE는 독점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금 현물을 추종하는 상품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이티엔으로 존재를 하거든요. 근데 금을 실제로 보유해야 되고 금을 실제로 직접 매수 매도하면서 노하우가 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상품을 회피하면서 금을 또 투자하려고 하는 상품을 만들다 보니까 금 커버드 콜까지 간 상황이다라는 거죠. ACE KRX 금 현물 같은 경우에는 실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 일 킬로그램 가격을 실제로 현물로 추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관 비용을 차감한 순수익률을 반영하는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금을 보관하는 게 가장 큰 핵심이다라는 거죠. 금을 실제로 가지고 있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환에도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거래소에 산출된 공식 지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긴 한데 보관 비용이나 그리고 미국 직투에 투자하는 금도 보수가 비싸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금은 보수가 비싼 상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킬로그램 금에 현물로 투자하는 상품이고요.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사일일공육공을 쓰고 있는 코드를, 어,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실제 비교를 해, <clears throat> 해드릴 건데 금과 금 비스무리한 상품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에스피디알에서 골드 트러스트라고 하는 지엘디 코드를 쓰고 있는 이 상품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고 금을 현물로 실제 추종하는 상품입니다. 지엘디라고 쓰고 있고, 마찬가지로 금 현물 케이알엑스 같은 경우에도 금 현물을 추종하는 상품인데요. 오십일 퍼센트가 올랐고 삼십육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근데 환율이 일 년 동안에 한 십오 퍼센트 올랐으니까 실제 차감하고 나면은 거의 비슷한 스킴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이 이 두 가지 상품이고요. 자, 지디엑스라고 있습니다. 보시면 골드 마이너거든요. 골드 마이너가 금 광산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오 년 동안에 실제 지엘디는 한 칠십 퍼센트 올랐습니다만 얘는 백십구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일단 괴리가 사십 퍼센트 넘게 벌어진 겁니다. 오르니까 더, 더 많이 오르니까 좋은 거 아닙니까? 뒤에 보여드릴게요. 자, 지엘디아이라고 해서 유비에스에서 이제 골드 쉐어, 골드 주식에 대한 covered call 이티엔이 있습니다. 자, 이티엔은 일단은 좀 거르는 게 맞다고 보는데 상폐 위험이 있어요. 기초지수를 추종하는 게 아니라 증권사의 신용으로 발행이 되다 보니까 상폐 위험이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아이온큐 세 배짜리 상장된 거 상폐됐죠. 그러니까 오 년 동안에, 실제 오 년 동안에 백십구 퍼센트나 올랐는데 금 비스무리한 것들 누구는 백십 퍼센트 올랐고요. 누구는 어, 십육 퍼센트가 빠졌지만 얘는 배당이 높아요. 커버드 콜이다 보니까. 근데 배당을 다 더하고 주식 가격을 뺀다라고 하더라도 이 괴리율이 다르다. 이 괴리율이 다르다. 괴리율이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 비스무리한 상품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금과는 가격이 유사하게는 흘러가겠지만 괴리율이 다르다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금광에 투자하는 뉴몬트는 제가 워낙 좋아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워렌 버핏도 투자를 하는, 어, 상품입니다. 실제로 뉴몬트는 아니고요. 이 뉴몬트 그리고 베릭골드, 프랑코 네바다 세 개 종목들이 보통, 어, 가장 큰 금광에 투자하는 종목들입니다. 베릭골드가 바로 이 워렌 버핏이 투자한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사 개월 내 최대 급등하면서 이때도 괴리율이 많이 벌어졌었어요. 그러니까 미국 직투라고 해서 뭐 금 괴리율에 이티에프는 당연히 괴리율이 있죠. 근데 괴리율을 순간적으로 수급이 몰리면 또 괴리율이 벌어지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봅니다. 어쨌든 저기서 중요한 거는 레버리지입니다. 레버리지. 이게 두 배, 세 배 레버리지가 아니라 보통은 이제 지엘디는 금을, 어, 현물로 투자, 아니, 지엘디는 금을 현물로 투자하는 상품이잖아요. 근데 이런 기업들에 투자하는 거, 얘는 금광 기업에 투자하는 거거든요. 보통은 기업들은 자본과 부채로 이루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누가 백 퍼센트 자본으로 투자합니까? 보통 부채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레버리지 효과인 거죠. 주가가 오를 때는 내 레버리지 효과 때문에 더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주가가 떨어질 때는 더 많이 떨어질 수 있고 인건비 나가야 되지, 또 이자 비용 나가야 되지, 여러 가지 또 비용들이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본적으로 레버리지가 있기 때문에 정확히 추-, 추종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금광기업에 투자하는 겁니다. 앞서 보셨던 뉴몬트가 세계 최대의 금광기업이다 보니까 하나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열 개, 스무 개로 나눠서 투자하는 건데, 베릭골드가 방금 이 비슷한 스킴이 두 가지가 있고요. 이 프랑코 네바다라고 하는 것은 금광기업에 돈을 대주는 그런, 어, 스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가장 대표적인 상품 중에 하나고요. 나머지 지네들끼리는 뭐 인수합병 하기도 하고 뭐 매도하기도 하고 서로 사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번갈아 가면서 시가총액을 키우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는 것이 또 이런, 어, 지디엑스의 장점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는 어, 괴리율이다라는 거죠. 금을 추종하는 것과 금을 비스무리하게 추종하는 것은 무조건 괴리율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커버드 콜 때문에 어, 드린 설명이고요. 자, 그리고 자, 금 펀더멘탈 쪽에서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금을 태생부터 안전자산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처음 이제 금 본위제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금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잖아요. 삼십오 불대부터 지금 금은 이천칠백 불까지 올라갔으니까 엄청나게 많이 꾸준하게 오르는 그런 자산인 건데, 커버드 콜의 특성은 하방을 방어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금이 하방을 방어하는데 굳이 어, 커버드 콜로 하방을 방어하겠다? 문제가 있습니다. 자, 어, 내용이 어렵지만 중간 점검 한번 해드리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금을 구십 퍼센트, 옵션을 십 퍼센트 투자하는데 옵션이 금의 영역을 침범할 수 있다라는 그런 원인이 가장 큰 아쉬운 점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주식이 아까 금이 삼십 퍼센트 상승하는 과정에서 구십 퍼센트만 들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미 삼 퍼센트를 손해보는 과정인 거죠. 그러니까 실제 뭐 뭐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다, 헷갈린다라는 거고, 그리고 커버드 콜의 전략 중에 하나가 하방을 방어한다라는 게 목적이거든요. 근데 금은 사실 그 자체로 하방을 방어하는 종목인데 굳이 커버드 콜로 인해서 사 퍼센트를 더 받겠다는 건데, 이 사 퍼센트를 받기 위해서 이론상 손실이 무한대일 수 있다라는 거죠. 주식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 보통 커버드 콜은 이 주식과 관련된 이티에프들을 혹은 아, 저, 이 주식과 관련된 옵션을 매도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컨대 이런 거죠. 미국 배당 다우존스 커버드 콜은 다우존스 백 개의 배당 종목을 기초지수로 매수하고 있고 옵션 매도를 에스앤피 오백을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근데 보면 이 두 개가 달라 보이지만 다우존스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다우존스 백 개 종목은 대부분 에스앤피 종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종목을 사면서 하방을 방어하는 전략으로 일부 프리미엄을 배당 재원으로 가져가는 것이 이런 컨셉인 거죠. 이게 사실 정상적인 컨셉이란 말이에요. 근데 얘는 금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금 비스무리한 걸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실 어떤 것도 에스앤피 오백일지도 모르겠고 이, 이게 없어요. 옵션을 매도하는 기초자산 자체가 사실 에스앤피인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금 골드를 매도한다라고 해도 얘와 얘는 다르단 말이죠. 아까 보셨던 괴리율이 금 이외의 것들은 전부 달라요. 괴리율이. 그러니까 어떤 상품들조차도 이렇게 비슷하게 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 가장 큰 약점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이렇게 커버드 콜에서 손실이 무한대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근데 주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식에서 주면 그만이거든요. 근데 없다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올라있는 종목을 사와서 이걸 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실이 커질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사와서 여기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론적으로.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종목이 있으면 여기서 좀 주면 되는데 종목이 없다 그럼 사와서 줘야 되는데 내 종목은 덜 올랐다 그러면 이제 재앙인 거죠. 이런 상, 이런 형태를 써놓은 겁니다. 자, 금 가격과 금 옵션의 매도가 아닌 경우에 이게 사실 이렇게 될 수가 없죠. 금 비스무리한 거 열 개, 그리고 옵션 자체도 매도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이 금 비스무리한 거 열 개를 매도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 사 퍼센트를 받기 위해서 리스크를 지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금 관련된 투자법을 정리 한번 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스앤피를 투자하시는 분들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연평균으로 언제 봐도 고점이니까 사실 이런 것들 보고 투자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이제 보면은. 그래서 이제 물가지수를 헤지할 수 있는 연평균 상승률이 이만큼 되는 에스앤피를 이제 모아가는 과정에서 제가 워낙 에스앤피를 모아가는 게 그냥 생으로 모아가는 게 정말 어렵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방법은 또 있어요. 이제 사람들이 분산하라 분산하라 하니까 이제 보면은 이제 브이티아이 요새 많이 하시거든요. 이제 전 세계에 투자하는 거, 자, 브이엔큐 real estate, 그다음에 뭐 Total International Stock, 뭐 이렇게 채권에도 투자하시고 분산을 요렇게 했습니다. 나름 나름대로 생각해가지고 뭐 안전형, 그다음에 뭐 지수형 뭐 투자를 했는데 보면 에스앤피 only보다 나중에 이제 오 년 뒤에 결과를 보면 좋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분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엠디디 같은 경우에 maximum drawdown 최대 하락폭이 이십삼 퍼센트, 이십삼 점 구삼 퍼센트 뭐 별 차이도 없어요. 이렇게 분산하면 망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금은 보통 우리가 이제 금 자체가 금이다라는 거죠. 이십 년 동안의 데이터를 봤을 때 골드가 가장 역사적으로 우상향하는 자산들에 대비해서 헤지 효과가 가장 좋았다라는 겁니다. 수익률이 가장 좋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물가 연동채도 해보고 빅스도 해보고 뭐 캐시도 해보고 은도 해보고 그냥 가만히 있어 보기도 했는데 금이 제일 좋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금을 좋아하는 거거든요. 근데 시장이 좋을 때도 성과를 좋다, 좋게 나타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에스앤피 오백을 생으로 투자하는 것과 에스앤피 오백 칠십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말고 금을 삼십 퍼센트 투자했을 때 아까 지엘디 설명드렸었죠. 요렇게 투자했을 경우에 급등 급락 급등 급락 뭐 다 있었잖아요. 그럼 지금 요렇게 있었고 에스앤피 only와 비교해서 결과값 차이가 만 구천사백팔십일, 이만 일백삼십팔입니다. 얼마 차이 안 나죠. 근데 위험도에서 엠디디 측면에서 십구 점 육일 퍼센트, 위험도가 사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헤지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금을 투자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에스앤피 only로 하지 마시고요. 진짜 나는 이십 년 혹은 십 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금을 십 퍼센트, 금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섞어야 됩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마지막으로 두 가지만 더. 사실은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케이알엑스 금 시장에서 직접 금을 사고 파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거 저도 해봤는데 메리트가 있어요. 근데 금 통장을 새로 증권사에 계좌에서 개설을 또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또 약간 불편한 점이 있다. 대신에 장점들은 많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어, 그리고 ACE 금현물 어, 케이알엑스 ETF 같은 경우에는 그냥 ETF 계좌에서 사시면 되기 때문에 또 간편한 장점이 있고 절세 계좌에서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절대 그 두 가지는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지엘디 그리고 아이에이유 둘 다 시총이 되게 커요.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이 투자할 수 있는 대표적인 상품. 일 년 동안에 괴리도 거의 없는 상품이죠. 일 년 동안 영 점 이 퍼센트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뭐 큰 차이 없이 투자하실 경우에는 수수료가 싼 A, I A, 어, 아이에이유도 나쁘지 않은 영 점 이오, 영 점 사 퍼센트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내용이 어려울 수 있지만 굳이 하실 필요 있냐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